야, 도착 완료.
야, 여기 먹을 거 잔뜩이다. 이거 먹고 가자, 여기.
여기도 산택 있어요.
까버리.
여기 먹을 거 잔뜩이다. 이봐, 나 벌써 총 들었잖아. 이봐. 나, 어?
아, 제, 아, 네네.
내 이거 진짜 차 타고 간다, 내 이거, 씨. 너 여기 있어?
아, 진짜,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솔직히 내가 이렇게 고마워, 너도. 왜 고마워요, 이 상황이.
오, 4배다.
아, 로로님.
초반 배율 5번?
아요? 이런 거 알아요?
엉.
이쪽에 먹을 거 있다, 여기 와봐.
예, 먹을 거 많아요.
이쪽에. 너 총 먹었어?
예, 먹을 거 많아요.
아, 먹었네? 아.
아, 일로 와봐요. G36 버려요.
어?
그 구데기총. 구데기총 버리고, 이총 먹어요.
뭔데? 뭔데?
G36 완전 쓰레기.
아, 이 벨이잖아, 이거.
이거 먹어요. 예, G36 버려요.
아, 오케이. 잠깐 있어봐. 야, 근데 이거 7탄이 이렇게 많은데?
G36 제가 쓸게요.
아니야.
결국 자기가 쓰라.
아니!
너 지금 방금 나 쳤어?
아니, G36을 하나 주셔야죠.
쳤어?
연사총. 연사총 하나만 주세요. 제발요.
왜 달라 그래, 그거를?
아, 제발요.
136 좋은데.
응?
빨리.
아, 8배다.
여기 카구팔 있어요.
저 뭐,
한 번만, 제발요.
탄띠, 내, 일단 주워 갈게, 탄띠.
제발요. 아니, 아니.
야, 내가 먹었잖아.
연사총 하나만. 연사총 하나만 주세요. 총이 없잖아요, 지금.
아, 총 없다고?
펌프를 어떻게 잡아요, 사람을.
그래, 조금, 너, 뭐, 그러면. 자.
4배 가지실 분? 저 8배 있어.
야, 결국에는 너 그 베리 네가 먹었던 그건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웃긴다, 이거.
네.
카구팔 하나 또 있어요.
빨리 가야겠다.
잠깐만, 이거
와, 이거 카구팔 두 개나 있다는 거 오반데? 한 방에 두 개가 오반데?
아, 3배 내 거잖아요. 냈나요?
어?
3배 내 거잖아요.
3배? 그게 뭐야?
3배율.
3배율, 3배율.
무슨 말이지, 그게?
아니, 로로님이 끼고 있는 거 저 거라고요. 로로님 뺏어갔잖아요.
아, 3배율이? 이리로 와봐.
로로님 뺏어갔어요.
아. 너 아까, 저기, 괘씸한 죄로 3배율 내가 취한다. <laughs> 자, 먹어라, 이거.
와, 이거, 여기 8배율 미쳐 날뛰고 있어요, 여기.
자,
8배율 있다고요?
자, 우리 차창 타가, 합류하자.
여기 8배율 등등, 소형기, 대탄 등등 다 있어요.
핑, 핑. 8배 핑.
위치 다, 거기 그냥 다 뒤지면 나와요.
어?
하우?
뭐야?
어디?
아니, 차돌.
야, 씨! 와!
이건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야, 씨!
이건 나 잘못 아니다.
와, 이거 웃긴다, 이거. <laughs>
아니, 차 돌리고 있었잖아요.
와, 가자.
차를 돌려야지 나가지고 차를 안 돌리고 있어.
와, 이제, 너 탱킬까지 하네, 이거.
<laughs>
이제. 와, 어이가 없네.
아, 억울하네. 아니,
응? 이봐, 이봐, 이봐.
<laughs>
와, 나 피도 없는데, 이거 또 죽이려고, 이거. 와. 야,
아니, 솔직히 튕겨한 건 로로님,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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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와.
근데,
로로님 잘못이지, 저 잘못.
야, 차 좀 뭐라, 제대로 뭐라, 좀.
여기 데킥 있어요.
뭐예요?
예, 야.
아니, 로로님 잘못이지, 저 잘못 아니잖아요.
야, 나, 방금 이제 한번 골로 간다. 조심해.
네. 죄송해요.
야, 이씨! 야, 백키가 저 뭐야. 스페이스를 누르든지.
아, 웃겨. 아, 웃겨.
야, 결국에는 구상 다 써야 되잖아.
아, 맞다. 어디 있어요, 800?
바깥에 말했잖아요. 핑 찍었던 곳. 여기 바깥에 있다니까.
아, 핑이요?
예.
예.
여기 왜 스콜피온이 많아?
이씨, 넌 뒤졌다. 넌, 씨, 일로와.
아니, 아무거나.
됐어. 넌 뒤졌어, 이제.
아니.
너는, 씨, 뒤졌어, 이씨. 어, 야, 이씨.
<laughs>
<laughs>
아, 팀킬하네.
킬하지 마요.
아니, 먼저 샀어요.
와, 씨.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응? 야, 너 후라이팬 던졌어, 안 던졌어, 너?
먼저 샀어요.
솔직히 말해봐.
아, 그거는, 근데, 안 맞았잖아요.
어?
솔직히 말해서.
야,
싸송기 게이지.
야, 나는 너 총, 너 맞았어? 내가 쏜 거?
네, 맞았어요.
내가 일부러 딴 데 샀는데.
어? 아니, 아니.
맞았잖아요.
야, 씨.
아, 솔직히,
로우님, 그 탄띠 있어요?
탄띠, 있어.
아니.
나 있어.
로로님 마음을 가지고 저 만약에 안 죽였으면 로로님이 저 죽였죠. 솔직히 마음에 저는 얹이고.
뭐야?
봐요! 오늘 죽었다, 이거.
저 탄띠 좀.
오우,
어.
그러니까 팀 킬 두 번 하는 건 아니죠.
나?
아니, 한 번은 로로님이 잘못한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로우님, 탄띠 좀.
인정해요, 인정.
아, 네가 와야, 나한테 와야 내가 주지.
왔어요, 이미.
아니, 솔직히,
어? 언제 왔어? 야, 자, 먹어.
800 두 개 있다, 여기.
야, 이런 거 빨리 온다.
왜, 4번님 여기 카우팔도 있어요?
평소에는 빨리 안 오면서.
에미사 드실 분 있어요? 아니, 카구팔 드실 분 있어요? 여기 카구팔.
네. 여기 카우팔도 있다. 뭔데?
홀로그램, 레드옷.
힐텐 충분하다.
솔직히 한 번은 로로님이 잘못한 거지. 저가 잘못이요.
인성 봐라. 또, 씨, 남 탓하지, 저거, 씨.
아니, 나 진짜.
프라이팬 한 개 버려버려야지, 그냥.
아, 솔직히 근데 저도 안 맞췄는데 로로님이 쏴 죽였잖아요.
네.
탱키 두 번.
아, 티켓 한 번.
삽을 먹으실 분?
아, 진짜, 운전 진짜 완전 못한.
일단 4배율 가지고 있어. 네, 일단 가서 먹을까.
구상해야 되네, 이거. 큰일났다. 구상 안 뜨면 안 되는다.
어떤 빠또 제트맨. 로로님?
저 봐, 저 차 타고 지 혼자 저 가지, 저거 안 태우고 저거, 씨. 저 봐, 저 봐.
아니, 뭐, 저 여기까지 왔으면서 왜 그래요?
어? 네.
여기까지 먹게 안 와.
<laughs>
쟤 진짜. 아, 나 억울하네, 진짜.
저 봐.
물론 제가 삽 줄게요.
BJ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잠시만요. BJ님.
저봐, 저봐, 어?
응.
저봐.
오케이.
맨날 얻어먹기만 하고 방해 안 하고. 저봐, 저봐.
야, 니가 먼저 다 쓸어 갔잖아. <laughs>
일로 와보세요.
인성 마이.
일로 오세요. BJ님 일로 오세요.
응, 잠깐, 잠깐만.
아, 자기가 먹으러 갈 생각을 안 하고 막, 어? 와가지고 막 삥만 뜯고 막.
야, 내가 먼저 먹으러 갔는데 없잖아.
이거 왜 차에서
저, 일로 와봐요, 저한테. 다리.
응,
이러고, 여기, 이렇게 빠져서, 한 1분 동안 있어봐요.
응. 어.
아, 가지 마요. 하지 마요. 죽이기 전에.
야, 얘 먼저 여기 물속에 있는데 죽이고 가자, 일단. 얘 죽이고 가자, 일단.
아니.
<laughs>
반스토, 드드드드, 하나 컷.
커지야, 어서와.
그냥 가.
내일 방송해. 뭐야, 이거. 터는데, 야, 근데 여기 왜 들어온 거야, 다들, 여기?
진짜 한번 죽여버릴까?
아, 내가. <laughs> 아!
너, 씨.
아, 총 쏘지 말라니까!
아니, 굳이 말하잖아요.
씨, 너, 씨, 길막하고 있어, 지금.
그럴 때는, 그, 팀킬로 이거 신청해도 돼요. 이건 신청 안 해도 돼요. 강제 이거는, 길막을 했으니까 이거는 판정으로 돼요. 팀킬 판정도 안 돼요, 이거. 저걸 판정을 해도 되죠, 이거.
아, 까비, 아. 좀만 더.
안 되겠다.
만약 한 번 더 했을 경우,
얘 처형하고 가자. 안 되겠다, 이거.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너, 씨.
죄송해요.
<laughs> 따라와. 어? <laughs> 씨, 미친.
어, 뭐야?
아, 저 안 했어요. 아니, 저 안 했어요.
누구야?
아니, 나는 좀 프라이팬이에요.
너, 씨. <laughs>
아, 좀 프라이팬.
장난치지 마시고. 하지 마요, 이거. 장난치지 마요, 이건. 진짜.
아, 마취도 없어요. 저 마취도 없어요. 너무 억울하네.
자기 안 먹어놓고는. 아, 뭐라 하네.
자기 이쪽 아니면 이쪽인데, 제가 4번 핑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애매한 지형이라서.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확하게
어차피 글로 가야 되네, 지금.
가기가 애매하게 지형이라서.
근데 그 건물이 없다.
마을 쪽
뭐, 엄폐할 장소가 없는데, 저기.
엄폐할 수 있는 데가 여기를 막아야 되는지 아니면 옆을, 뒤에 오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경로 이렇게 갔잖아요.
어, 잠깐만. 어, 나 봤다.
왜요, 왜요, 왜요?
나 봤다. 나, 어?
진짜, 진짜.
아, 장난치지 마요. 앞에 적 있고, 이쪽에 적 있네.
야, 너 물약 내놔, 맞아. 물약 내놔. 나 피.
아, 저 물이 없어요. 저도 분리밖에 없어요, 진짜.
없는데 왜 피 깎게 해, 왜?
저거 꺾었어요. 저 꼬마님 거 너무 불안. 아니, 꼬마님 죄송해요.
너 물약 내놔?
물량 없다니까요?
죄송하다는 말보다는 물약 하나가 더 위로가 된다.
오케이. 그러면, 자, 이거 하나 드릴게요. 일로 와봐요.
뭐.
아, 거기 있지 마요, 거기 있지 마요.
일로 와봐요.
니가 와.
아, 뭐, 갈게요.
됐다, 붕대 빨고 있다. 일단.
풀피 채우시고요, 이제. 풀피 채우세요, 올.
왜요?
붕대 없어?
없어요.
졸라 당당하다. 어? 이씨. 여기 있으려나? 아주, 걸리적거려. 야, 씨, 시야 가리지 마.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야, 씨, 땅구멍 봐, 이거. 와. 이거, 어? 어?
생겼네.
여기 자기장 오는 것만 확인하고.
오, 죄송해요.
오, 잠깐만,
오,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진짜.
아, 위치, 아, 진짜 위치!
아, 진짜 죄송해요.
트롤.
아, 이거 진짜 내가 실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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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님 때문이야, 룰루
위치 들켰다, 위치 들켰다. 빠지.
때문이야. 님 때려야 돼.
아니, 총을 쏘지 말라니까 총을 막 쏘고 있어.
뭐?
야, 너 니 점프하면서 주먹 때리는데 보면서 하고 있다, 지금.
필요 확 떠지네, 이거 뭐지? 에?
어?
여기 먹어야 돼요, 여기.
주변 사람! 어! 아니네. 잘못 봤어요. 죄송해요.
아니. 40방향 쪽인가? 아닌가?
게임이 확 떨어진다는 건 사람이 주변에 있다는 건
N 방향, N 방향? 야, 여기 있자, 적! 내 전방 앞에!
어디요?
에, 310! 잠깐만. 이거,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보여요. 기절!
오케이.
네.
이렇게.
어? 나머지. 빨리 빨리 빼고, 빼고, 빼고! 이번엔 빼고 가셔야 돼요. 한 대, 기절. 하나 컷. 하나 기절. 하나 기절이에요.
뛰세요! 시간 없어요!
아유, 닦고 갈게요, 그냥. 닦고 갑시다.
닦고 가면 시간 없어요. 닦고 갈 시간 없어요.
아, 진짜요?
바로 뛰어야 돼, 이거.
그러니까 빨리, 제 살릴 때 동안 안 뛰어올 거거든요, 이거. 그럼 따놔서.
저 많거든요?
그래서 삼뚝이라도 해.
한 대.
삼뚝 이제 깨져.
헤드샷.
오, 잡았다.
아, nice.
오.
Nice, nice. 이제 에미사 뛰어올 건데.
발견. 다시 아까 전에 있었어. 제 핑 찍은데.
야, 치킨 먹어야 된다. 이건 치킨 각이다.
제 핑 아까 전에 다시 해요.
한 마리 저 뒤로.
저거, 아이.
아.
내 이게, 옆통 맞았다, 옆통.
구상 있어요?
한 명 말 들었어요.
꼬마님 구상 있어요?
나 고사,
하나, 두 명, 제일 다 말을 들었어요.
아이, 이번님 구상 하나만요.
아.
기절.
그래요.
빨리.
붙었다. 붙었어.
아, 젠장.
아!
와, 이번에 이렇게 했어.
아, 아쉽다. 가깝다.
아, 불리하다. 큰일 났네.
아쉽다. 아, 잘했는데. 위치가 좀 안 좋았다. 아, 양각만 아니었어도. 아, 아쉽다. 분발했는데.